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 카나리아바이오 주가는 요 이십일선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삼월 삼십일 요 갭을 메꾸는 하락 조정 나올 가능성 높다. 그러니 비중 관리하신 다음에 더 싼 가격에 카나리아 바이오를 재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 필요하다. 영상으로 계속해서 대응 전략 설명드렸죠. 현재 이십일선을 이탈한 이후에는요, 저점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하락하면서 드디어 삼월 삼십일 요 갭을 메꾸면서 지루한 주가 흐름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주주분들은요, 난소암 치료제인 오레고밥의 기대감으로 또 언제쯤 다시 상승 나올 수 있을지 너무나 궁금하시죠? 그럼 가장 중요한 언제쯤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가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면요. 일단요, 유월 이일 미국에서 미국 임상종양학회 열리는데요. 아마도 이때 오레고밥의 임상 삼 상을 발표하면서 또다시 카나리아 바이오 다시 기대감으로 상승 나올 가능성 너무나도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이오 종목들은요, 실적보다는 임상 기대감으로 주가 상승 나오는 특징 알고 계시죠? 그래서 아마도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 또한 난소암 임상 삼 상 요 기대감만으로 다시 한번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 높다는 겁니다. 이처럼요, 바이오 종목들은 워낙 등락, 변동성 요런 게 심하기 때문에 매도 타점 이걸 잘 잡아야만 수익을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항상 바이오 종목 투자하실 때는 매도 시점 신경을 쓰면서 대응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하면요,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 또한요, 임상 기대감이라는 이런 수급만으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만 단기 하락 그걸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크리스탈 신소재 주가 또한 실적보다는요, 이차전지 기대감과 그래핀 용액 개발 기대감 이런 이슈로 바닥 대비 무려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나온 이후에요, 세력들의 단기 차익 매도 물량 갑작스럽게 이렇게 나온 이후 고점 대비 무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상 급락 나오고 있죠. 이래서 단기 세력들의 매도 물량을 던질 때 일단 여러분 무조건 현금화 하셔야만 지금 보고 계신 계좌처럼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 내 계좌로 확정을 지으면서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라는 하락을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제가 바이오 종목들은요, 특히나 매도 시그널 나올 때 꼭 매도를 해야 된다, 매도의 중요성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 오른쪽 화면 보시면 제가 최근에 바이오 종목인 이 앱클론, 앱클론 또한 바이오 종목이죠. 요 앱클론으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앱클론 주가 역시요, 기대감, 요 임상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요, 가만히 장기 투자 하기보다는 이런 그리고 요런 요런 매도 시그널 나올 때 꼭 매도한 다음에 또다시 이렇게 눌림목 조정이 끝났을 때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매매가요, 지금 시장에 더 맞는 투자 방법이라는 겁니다. 특히나 테마나 수급으로 움직이는 종목들 더욱더 요런 이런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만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이런 하락 피할 수 있겠죠. 저는 삼월 달에도 에코프로 종목들을 대형주 종목들이 큰 상승이 나올 때 분명 이차전지 중소형 종목 또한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지금쯤은 남들이 관심 갖지 않을 때 중소형주 이차전지인 요 지엔엔에너지 이 종목을 매수를 해야만 대형주에서 중소형주로 수급이 이동할 때 분명 큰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요. 날짜 보시면 삼월 십일 지엔엔에너지 육천이백오십 원, 비중은 십오 퍼센트 매수 진행하셔라. 카톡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린 다음에요. 계좌 보시면 세력들의 매도 시점인 사월 십일 계좌 여러분 보이시죠? 사월 십일 날 매도 진행하면서 이백사십삼 퍼센트 이천팔백만 원 수익 실현한 거 여러분 직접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최근에 급등했던 크리스탈 신소재 주가 또한 사월 이십칠일 크리스탈 신소재 천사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셔라. 또다시 무료 추천주를 드리면서 오월 십오일 매도 진행하면서 역시 이백사 퍼센트 천육백만 원 수익을 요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요, 여러분들이 단기 차익 매도 물량 나올 때 꼭 매도하신 다음에요, 현금을 만들어야만 단기 조정 하락, 이걸 손실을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혹시라도요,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카나리아 바이오 앞으로의 대응 시점이나 지엔엔에너지 그리고 크리스탈 신소재 요런 종목 매수해서 나도 이백 퍼센트 수익 한번 만들어보자, 만들고 싶어요, 이런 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카나리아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지엔엔에너지나 크리스탈 시너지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카톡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려 볼 테니까요. 카톡방에 입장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상담 연락처로 언제라도 문자 남겨놓으시면 바로 카톡방 초대해 드리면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앞에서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 역시 세력들의 요런 수급으로 이런 상승이 나올 때 가만히 장기 투자하면서 있기보다는 시초가 이탈이라든지 그리고 이십일선을 이탈하는 매도 시그널 나올 때 꼭 매도하면서 현금 들고 있다가 또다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매수 시점 나올 때 그때 매수하면서 더 싸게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를 진행하셔야만 지금처럼 하락 피하면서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 설명드렸죠. 그리고 제가 앞에서 카나리아 바이오 상승 시점은 언제라고 했죠? 유월 이일부터 미국에서 열리는 미국 임상종양학회에서 오레고밥의 임상 삼 상을 발표하기 때문에 또다시 기대감으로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 상승 나올 가능성 너무나도 높으니까요. 하락이 멈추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야만 유월달 수익률 또다시 만들 수 있다 설명드렸습니다. 현재 이렇게요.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는 아직은 실적으로 상승하는 종목 아니죠. 오로지 임상 기대감, 요 수급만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꼭 매도 시그널 나올 때 매도해서 현금 보유하셨다가 또다시 매수 시그널 나올 때 그때 다시 매수하는 매매 전략, 이런 매매를 하셔야만 이런 하락 피하면서 더 큰 수익 쉽게 만들어갈 수 있겠죠. 제가요, 주식 투자에서 왜 이렇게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이유 뭘까요? 여러분, 주식은요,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하셔야만 이런 하락, 이 아픈 하락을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거나 우리 주부님들 살림하시면서 엠티에스 보면서 대응하기 너무나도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 카톡방에서 매수, 매도 사인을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는 중이죠.
만약 나는 지린이 투자자에서 매수 매도 이런 실시간 가격대 체크하면서 대응 전략 너무나도 어렵다, 도움을 좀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상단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호로 카나리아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카톡방 안에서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 실시간 매수나 매도 타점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카톡방 이렇게 입장하시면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승 타이밍과 하락 타이밍 더 정확히 잡을 수 있도록 도움 받을 수 있겠죠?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